공산당 아웃! 공산당 아웃! 무비자 입국 결사반대! 아, 결사반대만 해주시면 됩니다. 계속 결사반대만 해주시면 됩니다. 무비자 입국!
결사반대!
중국인 무비자 입국!
결사반대!
노란불 국가보안법 폐지!
결사반대!
노란불 특검!
결사반대!
내란재판부!
결사반대!
민주당을
해체하라!
민주당을
해체하라!
선관위를
해체하라!
선관위를
해체하라!
대장동을
특검하라!
대장동을
특검하라!
무한공항!
특검하라!
무한공항!
특검하라!
통일교를
특검하라!
통일교를
특검하라!
가짜 가짜 이재명 가짜!
가짜 가짜 이재명 가짜!
가짜 가짜 이재명 가짜!
가짜 가짜 이재명 가짜!
파면 파면 이재명 파면!
파면 파면 이재명 파면!
파면 파면 이재명 파면!
파면 파면 이재명 파면!
재판 재판 이재명 재판!
재판 재판 이재명 재판!
재판 재판 이재명 재판!
재판 재판 이재명 재판!
그리고 다음 7가지가 있는데 그냥 다 하겠습니다. 대북 송금 이재명 재판! 대북 송금 이재명 재판! 대장동도 이재명 재판! 대장동도 이재명 재판! 대장동도 이재명 재판! 대장동도 이재명 재판! 비례공도 이재명 재판!
비례공도 이재명 재판!
법카 사용 이재명 재판!
법카 사용 이재명 재판!
선거법 위반 이재명 재판!
선거법 위반 이재명 재판!
선거법 위반 이재명 재판!
선거법 위반 이재명 재판!
윤 대통령
석방하라!
윤 대통령
석방하라!
김여사님
석방하라!
김여사님
석방하라!
김용현을
석방하라!
김용현을
석방하라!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윤 어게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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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음은 노래고요. 두 번씩 부르겠습니다. 짱깨송으로 부르겠습니다. 이재명의 민생 소비 쿠폰 나라 빚은 폭동이다. 청년들이 호그냐. 이재명의 민생 소비 쿠폰 나라 빚은 폭동이다. 청년들이 호그냐. 재판 속개 재판 속개 재판 이재명은 재판받고 감방으로 꺼져라. 재판 속개 재판 속개 재판 이재명은 재판받고 감방으로 꺼져라. 이렇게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건 여기 어르신들이 많아서 잘 모르실 것 같아서.